안녕하십니까? 아유, 일편 단심이 오늘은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나? 아유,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좀 변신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 내가 조만간 또 서울 말씨 또 쓸 날이 있겠지예. 그땐 더욱더 더 사랑해 주이소. 오늘은 지난 동안 방송을 했음에도 아유, 자꾸 저기에서 그냥 부적합이 난다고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은 짧게 좀 변신 좀 해봐가지고 뭐 나왔습니다. 이쁘게 봐주이소. 여러분, 이렇게 또 세상 살면서 보니까 나라가 이게 나라인지 무엇인지 생각해보면 좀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저 뭐 일편단심 한 사람만 까는 게 아니겠습니까? 또 까야지. 그것도 그래야지 또 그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보이소 문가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취임할 때, 응? 기회는 평등할 것이며 가정은 공정할 것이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했지예. 서울시에서 우리 소장님 대표님하고 같이 나가서 기자회견을 했지예. 집회 모든 것들을 풀어달라고 해. 그래야지 우리가 국민들이 하고 싶은 것도 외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이자들이 풀지 않으니까 우리가 거기에서 많이 외치고 했지만 그게 얼마나 경찰들의 단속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가지고 그래 해보자 하고 나갔던 기라예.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혁명 이십일 당에서 모든 것을 외치고 계엄 반대 그리고 집회 자유화 그 모든 것을 외쳤지만 저희들은 귀에 무슨 새말뚝을 받았, 박았는지 전혀 들은 척도 안, 안 합디다. 그래서 그냥 아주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열심히 이 나라에서 외치는 어떤 당도 하나도 없었지만 혁명 이십일 당에서는 극구 외치면서 모든 집회 자유를 위하여서 외쳤지예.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 나와가지고 외친 사람도 있고 못 나온 분들은 마음적으로 많이 응원해 주신 거 압니다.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냥 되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지?
모든 것들이 기회가 어디 평등했습니까? 민노총이 할 때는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데 우리가 할 때는 왜 이렇게 그냥 아주 모든 것들이 단속이 심한지 아이고 힘듭디다. 그렇지만 저희들이 했을 때 보면 무엇을 위해서 했겠습니까? 혁명 이십일 당 서포 십오 조의 가치를 위하여서 우리가 열심히 뛰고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모든 것들이 우린 더 나아지는 나라를 위하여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특권과 반칙이 없는 대통령이 된다고 했지. 그날 저 나가가지고 그 젊은 경찰들 보니까 가슴이 답답하대예. 그 젊은이들이 뭘 알겠습니까? 나라에서 시키니까 진정 입이 포도청이라고, 아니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거기에 나와서 시키는 대로 다 했겠지. 그렇지만 그 젊은이들이 무엇을 알겠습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나가는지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했겠지. 명령이니까. 그렇지만 저희들이 봤을 때는 그 젊은이들의 앞날이 까마득합니다. 왜 이 나라가 어떻게 됐는지, 지난 사 년 동안 문가리가 이 나라를 어떻게 했습니까? 나라 안보뭐 안보, 사회, 문화, 경제, 아이 교육까지 다 모든 것들이 아이고 생각해보이소. 정상적인 게 있습니까? 없지예. 그러니 저가 그냥 아주 그 자리에서 그 젊은이들, 젊은이들이여 정신 차리십시오. 당신들은 이 자리에서 위에 사람이 시키니까 하지만 그 마음에 뭔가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이 나라를 위하여서 그 뜨거운 가슴에 이 나라에 대한 애국심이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 젊은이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진정 목석과 같이 거기에 그냥 가만히 우두커니 그 더운 날에 서가지고 그냥 무엇을 바라고 그 자리에 서 있는지 정말 정체성도 알 수가 없었지만 저희는 보고선 가슴이 많이 메어지고 아팠습니다. 내 자식 같았습니다. 이 나라 지난 정권에서 모든 것들이 그동안의 빚이 얼마 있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빚이 한 사백오십 조라 하면 지금 천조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 천조에 가까운 빚은 누가 졌겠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반칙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절차, 모든 것들이 다 무시되고 어, 추경하고 추경하고 해가지고 이 모든 빚들을 그렇게 많이 태산같이 쌓아놓지 않았겠습니까? 그 태산같이 쌓아놓는 모든 빚들은 그 젊은이들의 몫인기라예. 우리들은 앞으로 우리, 우리 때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 젊은이들의 앞날이 너무나 까마득해서 가슴이 메어지고 아팠습니다. 젊은이들이여 깨어나십시오. 저희들이 아무리 어? 강원이설로 당신의 길을 어? 추경해서 또 퍼주고 또 퍼주고 한다 할지라도 당신의 뒤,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알지에. 당신의 미래는 없는 기라에. 앞으로 그 빚 갚는데, 아이고 생각만 해보이소. 빚 갚는데 당신의 인생이 다 거기에 다 맡겨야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여기에서 혁명 이십일 당에서 얘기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혁명 이십일 당에 와서 젊은이들이 펼칠 수 있는 미래가 있다고 우리 서포 십오 조의 그거를 기본으로 하여서 우리 혁명 이십일 당이 앞으로 나갈 바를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젊은이들이여, 당신들이 보면은 아무것도 안 보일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기 때문에 혁명 이십일 당이 당신네들한테 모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그래야지 당신들의 젊은이들의 미래가 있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보이소, 당신네들이 그 빚 갚는데 이 나라 빚에 얼마나 그 빚이 많은지 알지에. 올해도 또 보이소, 추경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지원금 해주고 그런다고 하잖아요. 그 언제까지 사육당하고 살 겁니까? 아니잖아요. 미래가 있고 비전이 있으면 모든 것을 뒤엎어서 그건 아니더라고 하면서 바른 길로 옳은 길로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오늘은 좀 제가 이렇게 하면서도 두 번 잘리고 보니까 조금 힘듭니다. 그렇지만 또 해야 되겠지. 나라의 주인이 누굽니까? 국민인데 한번 보이소, 문정권 보이소. 오팔육이 운동권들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이 나라 저들이 말하는 민주주의가 무엇입니까? 또 저희들이 말하는 건 오직 북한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말하는 것은 인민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지 인민민주주의로 가면 안 되겠지. 여러분들 자손들이 어떻게 어떤 세상을 맛보며 살길 원하십니까? 자유 대한민국에서 진정 옳고 바르게 자유를 만끽하면서 살아야 되겠지. 그 자유를 위해서는 저희들을 이 나라를 망치려는 자들과 맞서 싸워야 그 자유를 지킬 수 있는 거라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먼저 나서서 인민민주주의는 거부하고 나서서 저, 저 북한을 좋아하는 저 오팔육들, 문재인 정권 그 찌끄레기들 다 북한에 가라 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북한 좋아라 하고 빨아대면은 그쪽으로 가야지.
왜 우리가 그냥 아주 그런 사람들을 못 놓아줍니까? 그런 목소리가 있고 입이 있으면 얘기할 줄도 알아야 되지, 외쳐야 되지. 근데 왜 함구하고 있습니까? 뭐 몇 푼 던져준다고 그거 먹고 있으면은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되지. 그러면 나라가 이게 미래가 없는 기라예. 대한민국은 영원히 가야 된다고 제가 그냥 너네 얘기하잖아요. 그러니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깨어나서 이 나라를 바로 잡고 올바르고 곱게 꼭 굳세게 잡고 나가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남산 위에 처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벌써 소나무도 철갑을 두른 듯이 자기 자리를 굳건히 지킨다고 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어떤 그 자긍심, 대한민국의 자긍심을 굳건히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벌써 문정권이 이 나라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 사유화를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냥 여러분들 그 대한민국을 자기 호주머니에 쏙쏙 집어넣듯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떻게 눈 감고 어, 어, 기다리고 있을러, 있으려고 합니까? 안 되지. 그거는 안 되지. 그러면은 이 나라는 저희들이 말하는 그 문정권의 그 누가 찌끄레기가 하나 또 얘기했잖아요. 속국이라고, 중국의 속국이라고. 그걸 왜 우리가 그거를 인정하고 들어야 됩니까? 아니지. 속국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은 당당한 자유 대한민국이라고 우리가 독립된 나라로 우리가 지켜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속국이 될 수는 없는 기라예. 그리고 또 저희들이 말하는 여러분들 보세요. 실업급여 이 나라에 공정이 있습니까? 없지. 젊은이들이 무슨 그냥 아주 일을 하고 컵밥을 먹어가면서 공무원 되겠다고, 또 진정 인국공이라는 그 꿈의 직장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컵밥 먹어가면서 새우잠 자가면서 어? 그 좁은 그 방에서 불찰주야 공부해가지고 뭐 했습니까? 그거 어떻게 했습니까? 그 사람들 전부 다 무살시킨 게 누굽니까? 비정규직 문가리 한마디에 인국공에서 다 정규직 해졌잖니까. 그러면은 공부하는 사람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완전 힘 빠집니다. 젊은이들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 혈기 하나로 젊음을 그냥 이 나라를 위해서 불태워보겠다고 불질러 보겠다고 했는데, 저희들이 모든 것들을 저 막아대는 저 문가리가 이게 정의롭습니까? 그게 결과입니까? 결과 보십시오.
그리고 이번에도 보십시오. 어, 저희들이 얘기하는 공무원 노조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공부공단도 그렇고 서로 보십시오. 노조 노조끼리 노노 갈등이 말도 못하지예. 왜 그럴까예? 하나 저가 집어서 하나 건보공단에 대해서 얘기해볼까예? 왜 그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은 그 정규직 되고 그건 저희들이 인정합니다. 그 피와 땀이 묻어났기 때문에. 그렇다고 콜센터고 뭐고 할 거 없이 전부 다 정규직을 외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김용익 이사장이 어떻게 했습니까? 김용익 이사장이 한 게 무엇입니까? 그 낙하산이잖아요. 문정권 사람 낙하산 쪼르륵 내려보내가지고 여기에 앉아라 해가지고 앉혀놨더니 요 또 이렇게 보니까 원래 그러잖아요. 첩이 첩, 첩이 첩 뜨는 거 그걸 못 본다고. 아이고 김용익 보소 단식하는 거 봤지 예? 그래서 노노 갈등이 일어난 기라 예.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절차적으로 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모든 것들이 질서 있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툭 저기서 툭 툭툭 튀어나오니까 이거는 그냥 아주 두더지 방망이 있지예. 그걸 한 대씩 다 때려야 됩니다. 그래도 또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게 이게 문정권의 습성이라 예. 이 습성은 버릴 수가 없는 기라 예. 그러니 여러분들 두 눈 똑바로 뜨고 이 두더지, 두더지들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잘 감시하고 잘 볼 때 이 나라가 그래도 바른 생각, 옳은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중심으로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삶에 삶이 그대를 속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항상 좋은 것으로 자손들에게 물려줄 줄 아는 그런 어른으로서 그런 걸 잘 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여러분들도 삶에는 목표가 있잖아요. 그 목표는 여러분들의 그 옳은 정신과 그 모든 것들은 그 목표를 향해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생각한 것이 무엇인지 전 알진 못하나 그래도 여기에서 서포 십오 조를 얘기하고 그 기반으로 둬서 혁명 이십일 당이 나가고자 하는 그 바르고 옳은 그 정신을 여러분들이 깨우쳐서 또 숙지하셔가지고 이 역의 혁명당으로 젊은이들 좀 많이 와주이소. 그래야지 당신들의 미래가 어? 비전이 보이는 겁니다. 알았지? 예? 저 오늘은 조금 저도 조금 쫄았는지 좀 그러네. 예. 그렇지만은 앞으로 또, 또 씹어야 되겠지. 예.
뭐 씹는 게 그 맛이 또 솔솔 차나예. 알았지예 여러분. 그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조금 여자의 변신은 모자라고 아이 조금 어때서예? 저 좀 이미지 변신 좀 괜찮았나예? 응, 앞으로 예쁘게 또 봐주시고 지속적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